어디서 병신들이 웃돈 까고 지랄이야. 깔라면 통장을 깎으시지. 그리고 뭐 50에 싱글이면 역겹냐? 어디서 가정교육을 개떼거를 받아가지고 어? 말 함부로 씹으려고 있어. 응? 니네 엄마도 니네 아빠도 50대 나일 거 아니야, 병신아. 아유, 병신들 천재 같은가. 그러니까 니네들이 어? 코대 멀쩡해가지고서는 애인이 없는 거야. 그래서 그런 이상한 에피소드 계절을 떠는 거야, 니네들이. 어? 니 언니는 못 나서 거기서 거지라고 했다. 어쩔래? 어때 병신들 천재 같은가. 아유. 관종들도 많고 하여튼 염병하는 것도 너무 많아. 아유, 정말. 꼭지가 안 돌래 안 돌 수가 없어. 이놈 악플러 때문에. 쓸데없이 그냥 삽질이야 그냥. 응? 왜 쓸데없이 삽질이냐고. 풀 데가 그렇게 없냐? 응? 이 누나한테 이렇게 풀게? 뭐 먹냐고? 이거 되게 맛없어. 할인해서 샀는데 이거는 내가 이렇게 세상에서 맛없는 과자는 처음 먹어봐. 이거 왜 이렇게 맛없니 이거? 맛이 희한해. 이렇게 과자를 오래 먹으면 한 두 달 먹는 것 같아. 먹고 나면은 헛되기 꼬부라지게 늦게. 내 택배 보내러 가야지. 일하고. 아침부터 기분 잡쳤어. 어느 미친놈 때문에 그냥. 허대 문자 왔으면 애인이 없어. 거기서 그 지랄하냐고. 나는 못나서 거기서 그 지랄하고 있다. 하여튼 관종들 많아. 이 언니의 라이프 삶은 똑같습니다. 재미도 하나도 없고 연애사업도 안 되고 몸은 비실대고 가지가지로. 아유, 사는 게 재미가 없어. 사는 낙이 뭐 있어야지. 뭐 돈 버는 낙이 있던가, 응? 뭐 남자친구 만나는 낙이 있던가. 무슨 낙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낙이 없어, 낙이.
에휴, 정말. 하다가 이상한 애들 때문에 내가 한번 꼭지 확 돌면은 그냥 하루가 그냥 기분이 우울해. 왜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이상한 말 씹으러 가지? 응? 그렇게 할 일이 이렇게 없어? 정지도 엄청 많이 당했더라고. 뭔 얘기 안 하고 친구 앱, 동네 친구 앱 그런 거 있잖아. 아, 미친놈들. 그 30대 돼가지고 거기서 그 지랄하고 있니? 응? 밖에 나가지고서는 여자친구 만들고 해야지. 앱 구석에 들어가가지고 뭐 하는 짓거리야 다들. 응? 아유 정말. 40이 넘고 50이 되면 누구 소개도 안 들어와요. 그러니까 거기서 그러고 있지. 어르신들이야. 그 애들은 뭐 하는 거니? 팔딱팔딱 팔딱 뛰다 얘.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폰 속에서 들어가가지고서는 응? 거기서 여자나 찾고. 하여튼 미친 쓰레기들 되게 많아. 이 지구상에 다 떠나, 다 그냥 떠나 찝어가지고 집게로 찍어가지고 후딱후딱 넘겨야 돼 그냥. 아유 정말. 다 병든 닭들이야. 그리고 하나같이 다 만나보면 하나같이 다 이렇게 병든 닭들은 비실비실해가지고 왜 그러는 거야? 인생 다 산 처럼 꼭 내일 장례식 칠 것 같아. 그냥 뭐지? 텐션도 없고 뭐 하여튼간 다 병든 닭이야 그냥. 비실비실해가지고 연락을 오는 둥 마는 둥 뭐 열정적인 것도 없고. 왜 그러는 거야? 사람을 만나려면 적극적이고 열정적이고 뜨겁게 만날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하나같이 다 비실비실 병든 닭이야 그냥 하나같이 다. 그래 다 재밌냐? 이 누나가? 재미가 없지? 이 언니가 재밌겠어? 재미가 없지? 병든 닭 따라고 얘기를 하려니? 이 언니는 팔팔한데 막 뛰어다니는데. 그 병든 닭 따라고 얘기하고 맨날 귀찮아가지고. 그리고 남자들은 되게 웃긴 게 데이트하고 나면은 개 피곤해. 되게 엄청 피곤해. 운전을 하니까 피곤하지. 피곤한데 뭐 누구는 운전 안 해? 여자들 다 운전 다 하고 다녀. 근데 겁나 피곤해. 아휴 정말. 아니, 그런 사람들은 이제 나중에 결혼하면은 방구석에만 처박혀 있을 거야. 놀러도 안 다니고. 여자들은 가자 가자 하면 아유 너나 갔다 와 그러고. 그렇게 하면 이제 여자들 바람이 나는 거야. 응. 바람이 괜히 난 줄 알아? 외로우니까 바람이 나는 거거든. 사람이. 내 반쪽이 뭐지? 맞장구를 쳐줘야 되는데 맞장구를 안 쳐주니까 바람이 나는 거야. 뭐 바람이 괜히 나냐? 이러니까 바람 나는 거야. 마음이 옆에 있어도 시체 같으니까. 인간이 옆에 있어도 딱 시체 같은 거야. 송장 같으니까. 아우, 저런 인간이랑 내가 살아야 되나 하고서는 이제 딴 데 눈 돌아가는 거지. 아줌마들 바람난 아줌마들 되게 많아. 남편 몰래 나이트 가가지고서 부킹하고. 뭐 그런 얘기 하다 보는 줄 알아 내가? 나는 이 언니는 혼자 잘 놀아가지고 뭐 그런 거 없어. 옆에 그냥 가끔 가다가 어디 콧구멍에 바람이 쐬러 가고 싶은 거지. 너 잘 놀잖아 이렇게 혼자. 응. 하도 30대 애들 하도 한심한 애들 종자도 너무 많아. 간정도 너무 많아. 그 나이 먹도 그냥 애인도 없으면서 그냥, 어? 여기저기 그냥 애비 삽질이나 가지고 하고 태클이나 걸고. 응? 왜 그러냐고. 나가면 직장생활하면서 나가면 천지가 삐까리인데 여자가 얼마나 매력 없고 못났으면은 여자가 안 달라붙냐고. 반성해야 돼. 이 언니는 중국을 25년 다니느라고 농촌으로만 다니느라고 남자를 못 만났어. 그 떼놈 같은 그 더러운 놈하고 어떻게 사귀니? 다 산적같이 생겼는데. 다 노인네들이고 늙었고 40대고 난 20대고 그런데. 그러니까 못 사귀는 거지. 거기만 다니느라고 주구장창 다니느라고 사람을 못 사귀었어. 이제서 사람 만나려니까 다 병든 닭들이야 하나같이 다. 응. 비실비실해가지고. 아무튼 그래요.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이 언니 이제 일해야 돼. 일하고 이제 나가야 돼. 또 봐.